맞상장기입니다. 줄 열고 마 올라가고 포가 넘고 맞상인데 맞상 면상 두시는 분들은 일부러 맞상을 둡니다. 면상을 두려고 찾기를 확보하고요. 상이 올라가고 병을 옆으로 하고요. 상이 또 올라와서 조를 달라고 한번 해줍니다. 피해주고 차가 올라갑니다. 차가 가고 포로 잡습니다. 지금 상한테 차가 잡힐 위기입니다. 차 달라고 하고요. 차가 피할 때 면포로고 차가 잡힙니다. 못 받습니다. 잡히고 잡고요. 점수 차이가 10점이 납니다. 마 올라가고요. 차 올라가서 포와 말을 달라고 해서 지켜주고요. 제 생각에는 점수가 유리하기 때문에 포로 말을 잡아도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러지 않습니다. 상을 달라 그래서 <laughs> 지켜주고요. 차가 뭐 장군 부르고 이쪽 와서 병을 달라 이런 걸 할 것 같습니다. 미리 왕을 내리고요. 살을 듭니다. 차가 올라가고 한 칸 더 갑니다. 상 달라고 해주고요. 포와 가서 포로 상을 잡으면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차가 잡히니까. 말을 달라 그래서 피합니다. 포와 가고요. 포가 넘어가면 뒤에 차가 잡힙니다. 상을 달라고 했고 마 가서 포를 달라고 합니다. 잡을 때 차가 <laughs> 못 잡습니다. 포가 있어서. 졸도 달라고 합니다. 근데 졸로 막습니다. 또 포가 졸을 못 잡습니다. 마가 있어서. 이 모양에선 제가 무조건 이익을 보는 것 같지만 바로 옆으로 하니까 이익을 못 봅니다. 그래서 그냥 포를 잡고요. 상은 피합니다. 상이 와서 여길 잡을 수가 있습니다. 포가 넘어서 마로 지킬 줄 알았는데 밉니다. 상으로 잡고요. 차를 달라 그래서 조를 달라고 합니다. 상장을 불러서 사로 막고요. 왕을 옆으로 하면요, 포장을 막기가 곤란합니다. 그래서 사를 옆으로 하고 상으로 사를 못 치게 차가 막습니다. 마로 일단 조를 잡으면서 상을 잡으려고 했는데 여기를 올리니까 잡을 수가 없습니다. 마가 있어서. 면마가 면상이었다 면마로 바뀌었는데 굉장히 면마가 좋습니다. 올렸는데 병으로 잡으면 뒤에 차가 잡힙니다.
아까는 상길 못 봐서 차 잡혔지만 이번엔 봤습니다. 마가 피하고요. 차가 내려와서 조를 달라고 합니다. 여기를 올려서 지킬 줄 알았는데 웬일인지 그냥 줍니다. 상이 가서 <laughs> 차를 달라 그래서 피해주고요. 차가 옵니다. 왕을 옆으로 해주고 포장을 불러서 살을 올립니다. 왕이 올라가면은 상장 나오니까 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장군 불러서 어쩔 수 없이 올라가고요. 상장을 부를만 한데 안 부릅니다. 포가 넘고요. 이제 상장은 없습니다. 이쪽 라인 잡고 포가 지키고 있었는데 다시 갑니다. 여기 가면 외통이니까 포가 넘고요. 장군 한번 불러주고 차가 갑니다. 장군 한번 부르고 다시 옵니다. 포가 여기 <laughs> 왔습니다. 상장을 부를 때 왕이 못 내려갑니다. 상장을 부르면 왕이 못 내려가기 때문에 살을 들어야 되는데 포 때문에 못 듭니다. 외통입니다. 한마디로. 그래서 포가 와서요. 상장을 부르면 다시 막겠다. 이렇게 합니다. 웬일인지 포가 돌아갑니다. 포하고요. <laughs> 상이 가서 포장을 부릅니다. 차로 조를 잡아주고 포를 뒤집습니다. 이때 포로 살을 잡아도 되는데 잡지 않습니다. 왕을 내려서 일단 수비를 하고요. 상장을 부르고 상이 가서 차를 달라고 합니다. 상이 상을 잡으면 전 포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잡습니다. 상을 달라고 하고요. 상이 돌아가고 왕을 올려줍니다. 왜냐하면 왕을 올린 이유는 왕을 올렸을 때 포가 여기 넘어가면 차가 잡히는데 지금 차가 있어서 포를 못 넘깁니다. 이렇게 되고요. 상을 달라고 해주고 마가 있어서 잡지는 못합니다. 장군을 불러서 내리고요. 올리고 막아서 상을 달라고 합니다. 차가 와서 지키면 되는데 웬일인지 그냥 상을 줍니다. 이렇게 됩니다. 점수가 제가 역전을 했습니다. 장군을 부르고 차가 내려옵니다. 차가 이쪽 와가지고 양쪽에서 장군 부르면 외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지키러 옵니다. <laughs> 내렸고요. 장군을 불러서서 오히려 저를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상대가 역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차 두 개로는 공격이 안 나옵니다. 저도 차가 있기 때문에 궁성 안에서 차까지 와서 수비를 하면 사도 두 개라서 이길 수가 없어서 진행이 되다가 결국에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초반에 차를 하나 그냥 잡혔는데 역전을 했습니다.